부동산 경매 공부를 함께 하실 분을 초대합니다. 바로 카카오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실전경매 부동산 스터디를 검색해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할인마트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요, 수원지방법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일 월요일에 매각 예정 중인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에 소재하는 대우월드마크 영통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이 대우월드마크 영통은 총 두 개 동 이백팔 세대, 건설사는 대우건설입니다. 그중 경매 물건은 백일 동으로 전체 삼십육 층 중에서 삼십 층 삼천사 호입니다. 본건은 공급 면적이 사십팔 점 공육 평, 전용 면적은 삼십오 점 삼오 평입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동향으로 보이는데요. 이 점은 입찰 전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실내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주방 및 식당, 드레스룸, 전실 등으로 이용 중에 있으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세무서, 우편 집중국, 출입국 외국인청, 법원과 등기소 등 관공서와 초중고등학교, 상가, 공원 등이 혼재하는 수원의 핵심 지역입니다. 교통 편의시설은 약 사백 미터 거리에 수인 분당선인 영통역과 청명역이 소재하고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양호한 편에 속합니다. 이천팔 년 칠월에 보존 등기를 한 본 경매 물건은요, 이번 매각기일의 감정가가 칠억 육천사백만 원입니다. 그런데 최저가는요, 일 회 유찰로 감정가 대비 삼십 퍼센트가 빠진 오억 삼천사백팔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현재 동일 평형 물건의 매매 호가를 확인해 보면은요, 현재 칠억 오천만 원과 칠억 육천만 원 이 두 건 외에는 팔억 이상의 매물들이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본건의 층고를 감안하여 볼 때 감정가 칠억 육천사백만 원 수준은 입찰가를 산정할 때 기준으로 보기에 적정한 수준으로 보이긴 합니다. 자, 그런데 본건은 작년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일에 열 명이 입찰하여 육억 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원에 낙찰이 된 기록이 있는데요. 당시 차순위는 오억 구천백이십만 원에 입찰한 분이었고요. 따라서 당시 낙찰자는 현 매매 호가보다는 일억 삼천여만 원 정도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었을 뻔했는데요. 어떤 이유에선지 당시에 매각 허가가 취소돼 버린 겁니다. 당연히 기분이 매우 좋지 않았을 것은 물론 혹시 이사 일정까지 고려해서 적극적으로 낙찰받았었던 것이라면 굉장히 난처했을 것 같습니다. 과연 매각 허가가 취소된 이유가 뭘까요? 이번에 입찰하실 분들도 당연히 이런 상황이 반복될지 궁금해하실 거라 매각 허가가 당시에 취소된 원인을 확인해 봤습니다. 확인해 보니까 당시 매각 절차에서 채무자가, 그러니까 현재 소유자가요, 법원에 회생 신청을 하는 바람에 경매 법원에서는 부득이 허가를 취소하게 된 것이더군요. 그랬다가 최근 채무자의 회생 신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은 것으로 결정이 나고 또 채권자가 경매를 속행해달라는 신청으로 이번에 매각기일이 잡힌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거 낙찰에 대한 허가 신청이 취소된 기록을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그러나 본건의 입찰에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올해 사월 십육일 김모 씨가 본건에 유치권을 신고한 겁니다. 아마 실내 공사를 했는데 공사비를 못 받은 업자가 점유하고 있다고 신고한 것 같은데요. 여러 정황상 성립하기도 어렵고 또 의심스러운 유치권 신고로 생각이 되지만 이 때문에 입찰자 여러분이 필요한 만큼 경락 대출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입찰 전에 유치권의 진위나 대출 가능 여부 등을 충분히 확인하셔야 된다는 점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더불어 인수하실지 모르는 연체 관리비가 있는지도 확인해 보시고 입찰가를 산정하셔야겠습니다. 자, 본건 외에도 전국 경매 물건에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성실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